그냥 혼자 사유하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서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는데 햇살이 되게 따뜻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잠깐 그늘에 들어갔는데 그늘은 서늘했어요.
음,
그리고 그늘에서 딱 나오는 순간 아, 따뜻함을 다시 느끼더라고요.
음,
그 느낌을 느끼고 나서 아, 이 몸은 내가 아닌데
음.
그걸 느끼고 있는 나, 그게 바로 그거구나.
당연하지. 그 몸을 느끼는 그것이 나지. 그것이 나지.
그거를 영상을 보고 알았고 그냥 이해를 했었나 봐요. 그 부분은.
음,
그랬는데 방금 이렇게 산책을 하고 돌아오면서 아, 이 육신은 정말 내가 아닌데, 이거는 아무것도 아닌데, 그냥 내가 진짜 내가 없으면 느낄 수 없다는 거를 내가 들어서 알았지만 오늘은 그걸 제가 확실히 느낀 것 같아요.
그렇지. 음, 음, 멋지다.
아, <laughs> 이 세상을 보는 눈과 세상을 냄새 맡는 코와 말하는 입, 그리고 느끼는 감촉, 이런 모든 게 다, 아, 그게 나타나는 거구나.
음, 음. 그렇지.
그걸 <laughs> 다 이렇게 보는 거구나.
그렇지.
그거를 제가 혼자 산책하면서 느꼈어요. 그거를.
멋지다.
근데
그것만이 나다. 그것이 진짜 나다.
그냥 이대로군요. 그냥 이대로.
그냥 이대로지. 그거 있어야 내가 지금 머리도 안 예쁘고요, 얼굴도 예쁘고요, 화장도 해야 되는데요, 온갖 말하잖아.
<laughs>
그것이 있어야. 그게
그게 없으면
없으면 이거 앉아서는 뭐 화장해야 된다, 머리 이뻐야 된다, 조차도 성립이 되지 못하지.
이거는 그냥 아무것도 아닌 거죠.
당연하지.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전에는 이것만이 낸 줄 알았잖아.
네, 여기 갇혀가지고 이게 다 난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그냥 그게 있어서 내가 이게 있었던 거라는 거를 알았어요, 선생님.
그렇지. 멋지다.
선생님, 저 의심하면서 왔어요. 그래도 선생님이 그때 말씀하셨어요. 내가 이렇게 줬는데 또 서울 가서 나는 뭐 됐나 안 됐나 이렇게 고민하면 바보 같은 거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모르는 게 많았겠지만 저는 의문이 좀 사실은 사라졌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활하면서 아, 이 부분 막히는 부분들이 되게 많이 있긴 있었어요.
당연하지.
그때마다 근데 사실은 이렇게 확신이 없었으니까 더 공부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더 갈구하고 더 알아야 될 것 같고 그런 시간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지.
그리고 방금 또 하나 느낀 거는 제가 길 가다가 명아주를 봤거든요. 아, 저거는 명아주지. 저 이름은 내가 지었네. 그런데 그 옆에는 제가 모르는 분들이 있었어요. 아, 저거는 내가 몰라. 모르면 분별할 수 없구나. 그래서 이 세상을 그냥 분별하지 않으면 내가 이름 지은 것들은 그냥 배워서 이름을 지은 거지 분별하지 않으면 그냥 그대로 뭐라고 이름 지을 수 없는 그냥 그대로구나. 내가 이것은 무엇이다.
오, 이것이 지금 본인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잘하고 있어요.
<laughs> 나도 드디어 내 말을 하는구나.
계속해요.
이름 지은 것들을 내가 배워서 그냥 이것이 무엇이고 무엇이고 이렇게 분별을 했지. 그냥 이름 모르는 건 내가 분별을 하지 않으니까 무엇인지 모르고 그냥 지나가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아, 내가 다 듣고 그래서 세상을 분별하고 살았구나.
그렇지.
그냥 이대로 그냥 그러할 뿐이라는 말이, 아, 그러할 뿐이라는 말이 이래서 그러할 뿐이구나. 그런 거를 또 느꼈어요.
멋지다. 오, 해냈구나.
맞아요. 선생님 맞아요.
이야,
감사합니다. <laughs> 최고예요.
해냈구나. 그럴 줄 알았지. 멋지다. 이름을 모르는 거는 내가 안 배웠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잖아.
네,
그리고 내가 모르는 걸로 이름을 지었고 다른 거는 배운 걸로 이것은 이름이다 하고 그냥 정한 거지. 실제 그게 우리는 꽃 이름이 명아주라더라도 진짜 그것이 명아주는 아니잖아. 사람들이 누군가가 명아주로 지은 거지.
맞아요. 네. 이거는 명화주, 이거는 모르니까 그냥 지나, 뭐, 개나리, 뭐, 아는 것들, 이름을 걸으면서 여기는 개울이고 뭐고 이렇게 이름을 그냥 보기만 해도 그런 사람들 보통 그렇잖아요.
개나리, 응, 응.
이름이 나오잖아요. 보기만, 보는 순간.
그렇지.
그렇게 가다가 명아주, 개나리 이렇게 가다가 모르는 게 있을 때 그냥 슥 지나가는데 그때, 아, 내가 모르는 거는 분별하지 않는구나.
응,
그런 생각이 딱 들면서
그렇지. 응, 응.
내가 이름지 이렇게 말하지 않으면 아, 이 세상이 그냥 생각하지 않으면 그냥 그대로구나. 나는 그냥 배운 대로 얘기하고 있었구나.
그렇지.
그렇게 살고 있었구나.
음,
그것도 알게 되었던 것 같아요.
멋지다. 그것이 본인의 말 맞아.
저 사실은 다른 분들은 되게 내 말 선생님이 하라고 하시면 하시고 그렇게 하시는데 저는 그게 말이 안 나왔어요, 선생님.
음,
아, 내가 아직 확신이 없고 확실하지 않다고 생각을 해서 그렇다고 그렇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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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시간이 필요해, 그 뜸을 들이는 시간이라고 해야 되나?
음, 음,
그런 시간이 저한테는 되게 저는 이게 딱 맞았던 것 같아요.
음,
선생님이 해주신 방식이 저한테 맞았던 것 같아요.
음,
공부하면서 다른 선생님들 이렇게 막 대시고 그러는 거 보면서도 처음에는 조바심 내지 않았지만 나랑 같이 왔던 선생님들이 먼저 대시고 그러는 걸 보면서 사실은 마음으로 나는 왜 안 되지? 나는 안 될 거야. 나 같은 게 어떻게 <laughs> 이런 거는 아무나 되는 게 아니야.
음, 음.
아무나 되는 게 아니야. 어떤 특별한 사람만 될 거야. 나 같은 건 안 돼. 그렇게 생각했었거든요. 그런데 선생님도 말씀해 주시고 도반 선생님들도 말씀해 주시고 일단은 된다고 해야 된다. 그렇게 말을 들어서 제가 그 생각을 또 <laughs> 이 공부는 그렇잖아요. 무조건 생각을 바꿔야 되잖아요. 사고의 전환.
그렇지.
안 된다고 생각하고 여기까지 와서 공부하는 것도 그것도 모순이고 그래 나도 돼. 나도 될 수 있어. 사실 그 될 수 있다는 말을 하면 그게 그렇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나 앞서간다? 내가 너무 안 될 것 같은데 혼자 너무 이렇게 떠서 그런 어떻게 좋게 말하면 좀 겸손해지려는 마음 그런 것 때문에 그랬을 수도 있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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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공부는 나도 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음.
아, 다른 선생님들은 깨닫자마자 <laughs> 말씀도 잘하시고 막 정말 밝아 보이시고 그런데 나는 왜 이러지? 왜 한마디도 못하지? 왜 내 말이 없지?
근데 지금 알고 보니까 어려워 쉬워.
너무 쉬워.
<laughs>
<laughs> 나 진짜 선생님. <laughs> 진짜 이거예요. <laughs> 그렇게 될 정도로. 근데 처음에 깨닫지 못하신 분들 입장에서는 그게 어렵다는 것도 알아요. 제가 그 길을 걸어왔잖아요. 누구나 다 그렇지만.
음. 자, 지금 설명해봐. 그럼 다른 사람한테 뭐라 어떻게 설명할 거야?
응? 근데 너무 어려울 것 같아서 쉽게 해줘야 되는데 나 말을 쉽게 못할 것 같아가지고 그래요, 선생님. 제가 하는 말이 왜냐하면 선생님 제가 말을 못하는 게 제가 이렇게 알기 전에는 이런 말이 너무 어려웠다고요.
음.
그렇게 말하면 그냥 저거는 그렇구나 그냥 그냥 그런 말이구나 했지.
그럼 풀어서 말해봐, 지금. 음.
그게 내 마음으로 와닿지 않는다고요.
그럼 지금 풀어서 내 말해봐.
근데 와닿게
음. 내가 다른 사람 말할 때는 어려웠잖아. 내가 지금 이제 알았으니까, 알은 이것을 쉽게 설명해봐.
어려웠어요. 응. 이 세상이, 응? 예, 내 육신으로 느끼는 이 모든 것이 내가 내 몸이 한 게 아니라
음.
그 참나가 하는 것에 나타납니다.
이 세상은.
이 세상은 온통 다 나야.
그러면 나와 이 세상이 달라 같아?
나예요. 다.
다 나야? 그러면 못 깨달은 사람 있나 그러면?
없어요.
왜 없지?
그냥 그대로 그거니까요. 네, 그대로.
그대로 다 부처니까.
근데 본인들은 몰라요. 근데 <laughs> 모르는 사람이 많잖아요. 모를 뿐 부처예요.
그,
근데 모를 때와 알 때는 너무 차이가 나요. 똑같이 아는 사람과 깨달은 사람과 깨닫지 않은 사람은 똑같이 다 부처지만 깨닫고 나서 내가 부처라는 걸 깨닫고 나서의 그 삶과 세상을 보는 것과 모르고 그냥 사는 것과는 너무너무 다르죠. 똑같은 부처지만. 그렇죠?
그럼 우리는 똑같이 살아도 다르네. 알고 사는 거랑 모르고 사는 거랑 다르네.
다르죠. 다르죠, 선생님. 그래서 정말 알아야 아는 게 맞아요. 네. 그냥 저 그런 생각했어요. 아, 속고 살았다. 진짜 그거. <laughs> 속고 살았다. 그거 맞아요.
내가 내한테 속았다.
그리고 세상이 너무 정해놓은 규칙과 그 막 규범들과 뭐 어떤 사소한 징크스들, 뭐 아침에 뭘 <laughs> 그런 거 있잖아요. 아침에 뭘 장례사차를 보면 재수가 없다느니 뭐 그런 것들, 사소한 것들, 그다음에 뭐 어디 점집에 가서 점을 보는 행위들, 그런 것들이 다 내가 속고 살았고 세상 사람 너무 많은 사람들이 속고 살고 있구나.
재수가 없고,
나는 거기에서 빠져나왔구나. 그리고 그 사람들이 참 좀, 알았으면 좋겠다. 그걸 모르고, 이렇게 정말 세상에서 제일 똑똑하다는 사람, 모든, 응? 만물의 영장인 사람이 그렇게 속고 바보같이, 라는 표현이 좀 그럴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속고 살 수 있구나. 그게 정말 좀,
이제 본인이 자기가 있는 삶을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걸 모를 때는 자기가 있는 것 같아요, 없는 것 같아요?
난 줄 알았던 내가 내가 아니었죠. 지금
축하한다. <laughs> 축하한다. 이제 제대로 알았네.
감사합니다. 저 선생님 그랬나 봐요. <laughs> 아, 좋아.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자기가 있는 삶을 이제 앞으로 살아야죠.
네.
이제부터 공부 시작.
시작!
공부 시작. 열심히 더 많이 사랑하고 더 많이 아끼고 남과도 더 많이 내 아는 것을 나누고 내 공부하면서 그래 살아야죠.
노력할 거예요. 네. 네.
멋집니다.
사랑하면서 이 세상을 정말 이 세상에 왔으니까 사람들과 같이 어울리며 사랑하며 알려주며 같이 느끼며 행복하게. <laughs>
더 많이 사랑하고 살아야지.
맞아요, 선생님.